예수님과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등장하고 예수님은 앉아있는 제자들에게 다가와 말씀하신다.
얘들아, 내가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너희들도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자.
예수님, 제자들에게 조금 떨어져서 무릎 꿇고 기도하신다.
아, 오늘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셀 수가 없었어.
그래, 오늘은 다른 날보다 아주 사람이 많이 많이 왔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병자들도 아주 많이 많이 고쳐주셨어. 아, 오늘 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다.
오늘은 아이들도 많이 왔어. 그래도 다행히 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조용히 말씀을 잘 듣는단 말이야. 나는 아이들이 예수님께 나오면 시끄럽게 할까봐 걱정이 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나는 아이들이 떠들까봐 정말 정말 걱정도 많이 했고 나는 아이들이 많이 오면 피곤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누워서 잠이 든다. 예수님께서 잠들어 있는 제자들에게 다가오신다.
너희가 한시도 깨어있어서 기도할 수 없구나. 마음은 기도하고 싶지만 잠을 이기지 못하는구나.
예수님, 다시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한다.
하나님, 저는 십자가에 죽는 것이 싫어요. 하지만 주의 뜻이라면 순종하여 제가 십자가에 달리겠습니다. 제가 죽음으로 사람들이 죄를 씻고 천국에서 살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저도 사람들이 천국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을 바랍니다.
십자가에 죽는 것이 싫지만 제가 십자가에 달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 제자들에게로 가신다.
얘들아, 이제 일어나라. 가자. 나를 파는 사람들이 왔단다.
제자들이 일어난다. 가룟 유다와 로마 병정이 다가온다.
내가 입을 맞추는 사람이 예수니까 사람을 총대로 끌고 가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수님, 안녕하세요.
내 뜻대로 하여라.
병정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가까이 온다. 베드로가 병정이 가지고 있는 칼을 빼어 로마 병정의 귀를 친다. 예수님이 귀를 주어 붙여주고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는 거야. 폭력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제자들은 퇴장하고 로마 병정이 예수님을 끌고 가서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세운다.
네가 예수냐?
내가 말한 대로다.
음, 그럼 이자가 사람을 죽인 일이 있느냐 없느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래? 그럼 이자가 남의 것을 도둑질한 일이 있느냐 없느냐?
아닙니다. 예수님은 도둑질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그래? 허허 참. 그럼 이자가 사람을 죽게 팬 일이 있느냐 없느냐?
아닙니다. 이 사람 때린 적이 없습니다. 칼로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래? 근데 이자는 죄가 없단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자는 죄가 없는데 왜 사람들은 죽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나는 이자를 살려주고 싶거든. 아, 고민 들어가네.
본디오 빌라도가 일어나 서성이며 고민한다.
맞아, 맞아. 해마다 이 유월절이면 죄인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어. 그래서 나는 이 예수를 놓아줄까 생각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는 좋은 일만 했지 나쁜 일을 하나도 하지 않아요거든. 여봐라, 나는 이 예수를 살려주려고 하는데 너희들 생각은 어떠하느냐? 뭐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참나, 죄 없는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제 사람을 죽이고 죄를 지은 바나바는 놓아주라고 하니 참나 어쩔 수가 없구나. 여봐라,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본디오 빌라도는 퇴장하고 로마 병정은 예수님에게 가시관을 씌우고 십자가에 묶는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때리고 침뱉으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조롱했습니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시오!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양손과 양발에 못 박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 무덤으로 간다.
마리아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봐요. 예수님이 잘 계신지 가봐야겠어요.
로마 군인들이 단단히 지키고 있으니까 예수님은 별일 없으실 거예요. 우리 무덤으로 빨리 가봐요.
큰 소리가 나고 무덤은 열려진다. 무덤을 지키던 사람은 죽은 사람처럼 서 있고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 앞으로 간다.
예수님이 안 계셔요. 어떻게 된 거죠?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어? 예수님이 어디 가셨지? 예수님이 어디 가셨지? 예수님이 어디 가셨지? 누가 우리 시체를 가져갔나 봐요. 예수님의 시체를. 어? 예수님이 없어졌어요. 예수님 어디 가셨지? 예수님! 예수님 어디 가셨어요? 누가 예수님 시체를 가져가셨어요? 누가 아세요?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하십시오.
와, 와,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살아나셨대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베드로님, 요한님, 야고보님, 예수님이 안 계셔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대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죽음에서 살아나셨어요. 어머, 예수님 부활하셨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찬양 주님께 예, 함께 박수치면서 기뻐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다 같이 축하합니다.